네, 안녕하세요. 장종호 쌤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어, 한글 문서의 편집화면 나누기 기능을 활용해서 이렇게 쪽 같은 거 마지막에 문서 다 하신 다음에 이 쪽번호를 입력하는데 편하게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우 간단합니다. 저기 보기에 들어가서요. 여기 보면 편집화면 나누기가 있죠. 네, 그래서 가로 나누기, 뭐 단축키는 컨트롤 더블유에이치인데 이 기능을 자주 사용하면 단축키도 외우면 좋겠죠. 뭐 가로로 나누기도 좋고요. 세로로 나누기 좋고, 근데 아무래도 문서 자체가 뭐 저희는 이렇게 세로 형태로 지금 에이포로 뽑을 어, 가로 형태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가로 나누기보다 이 세로 나누기가 좀 편리합니다. 자, 이렇게 나눴죠. 이게 그래서 한쪽에는 지금 이제 쪽번호를 보고 한쪽에는 저기 보면 학교 교육 목표 구현 체제해서 어, 그 부분을 찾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보면 이쪽 있죠. 그럼 얘가 어, 사 페이지, 지금 쪽번호는 안 보이지만 사 페이지 맞고요. 학교 목표 구현 계획에서 오 쪽으로 되어 있는데, 네, 오 쪽 맞죠? 이거 지금 제가 다 완성해서 다 맞춰 놓은 거거든요. 이렇게 내려가면서 십일 페이지 제적부, 네, 제적부, 네, 여기 이 해당되는 부분이 십일 페이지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마지막에 뭐 이 부분만 이렇게 컨트롤 C 해서 뭐 이렇게 <laughs> Alt N 새 문서 만들어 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예전에 이렇게 했는데 저 기능 쓰니까 편집화면 나누기 기능 쓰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세로로 나누기가 편하고요. 물론 이, 이 해당되는 구간도 이렇게 조금 나눌 수도 있습니다. 더 편하게요. 이렇게 이렇게 화면도 조정 가능하고요. 여기 들어가서 어, 가로로 나누기 한번 봐볼게요. 가로로 나누기가 조금 보기가 불편해요. 그렇죠? 물론 컨트롤 누르고 휠 해서 어, 이쪽으로 이렇게 더 나눠 가지고 뭐 이런 방법도 있긴 하나, 문서 자체가 저렇게 가로로 뽑을 경우에는 음, 꼭 요 세로로 나누기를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 이거를 다시 원래대로 돌리고 싶으면 다시 보기 가서 편집화면 나누기 가서 이 부분을 한 번 더 체크를 하면 됩니다. 보기 눌러서 편집하면, 아, 예, 죄송합니다. 여기 아니라 나누지 않음, 네, 이걸 누르면 이렇게 원래대로 들어갑니다. 네, 어, 별건 아니지만 이 정도 팁도 알아놓으면 뭐 연구 보고서나 또 학교 여러 가지 어, 앞에 페이지 차례 작성할 때 좀 도움이 되거든요. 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장종호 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